가렵냐 가렵지 않느냐. 발진 같은 경우에는 가렵다라고 말하면 비만세포에서 나온 히스타민, 얘네가 지금 방출되고 있구나, 피부에서 나가려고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가렵지 않다면 대사 찌꺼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진 같은 경우에도 가렵냐 가렵지 않느냐, 가려면 바이러스 반응이고 가렵지 않으면 중금속 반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진은 물집이 잡힌 다음에 거의 일주일 동안 터지면서 흉터를 남기는데, 흉터가 깨끗하게 사라지는 데까지는요 거의 빠르면 한 달이고요, 거의 3개월 정도가 걸립니다.